핸드폰.
나 경찰이야. 안돼, 도망가자.
아, 진짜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오.
왜 안 먹어 또?
아.
아, 배 안 고파?
나 경찰.
아.
지원아. 안녕. 지원아.
고기 먹는다고 안
고기 먹는다 말 안 했어?
안 먹는다고 했어.
간대?
안 먹는다고 그랬어요.
고기
와.
밥은 먹긴 먹는데 뭘 먹을지
이거 쭈쭈.
아, 그래?
모르겠어.
다운이 고기에 밥 먹는다.
아니 그러면 제가 말했거든요.
한별아, 뭐해, 왜 또? 뭐? 이 정도면 애들 다 먹을 것 같은데.
애들 지금 오늘 처음 나왔죠, 애들.
이제. 어.
그래요.
아니, 나 오늘 주말 토요일 때만 오늘 나왔잖아.
주말에 좀 아침에 나와야.
아침에 수업하고 편의점.
우리 가을날라자.
우리 집에도 이거 있는데. 우리 집에도 이거 있어.
그만만 해주고 밥 먹어.
아, 벌써 먹어.
너가 경찰이니까 경찰차를 갖고 있지. 아빠 고기 한 입만.
먹어. 어? 그래도 찾아와야지.
도와줘.
우와, 야, 맛있다.
까먹었다.
야, 아빠 불러 모아. 아, 아니야.
이거 쌈장이랑
아, 그죠?
난 도둑이다.
아이고.
난 경찰. 수영장도.
여기 왜 저래, 이거? 야, 김지원.
한별이 형가.
음.
아, 네네네. 네네네네.
일로 와, 일로 와. 기다려, 기다려. 가지마, 기다려. 어, 물티슈.
이제 가자. 밥 먹을까 안 먹을까?
한솔아, 너 밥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밥 조금만 먹어. 밥 먹고 놀자. 밥 먹고. 밥 먹고 놀아야 돼. 밥 먹고.
한소리 밥 먹어야지.
동네 애들 다 몰려다니면서.
김지원. 고구마 먹으면, 김지원.
이것도 경찰차야.
다 먹었어? 따뜻한 물이 안 나온다고?
김지원, 너도 더우면 옷 벗어. 위에 옷 올려놔. 건지냐고. 한별이 노래는?
삐용 삐용.
아이비.
아, 삐용 삐용.
이거
아, 일로 와, 봐. 가자.
한 명 정도밖에 안 올라오구만.
아, 경찰님 좀비가 나타났어요.
그거?
좀비가 나타났어요.
엄마 안 먹어.
너무 사람이 많아. 너무 사람
이랑이 왔어.
이 정도면 천천히 먹어도
너무 사람이 많아.
다른 애들보다.
왔어.
나 아이스크림 진짜 좋아하는 거야.
일단 뭐 이거 먹는 걸로 꼭 지 친구들한테 있는 거 없는 거 다 갖다 주면서.
아이스크림 좋아해요. 단 거 좋아해. 형님 받으시면
아, 서빈 누나 춤춘 거 보였어.
야, 그거 가지고 저녁에 돌아가다 와서 야식 먹고 가고. 아, 그래? 와. 와, 대단하다 우리 삼촌님도.
거의 뭐 애들이 가가지고 먹으라고. 근데 어차피
거기 가서 없는 게 안 된다고?
이런데 누나?
안 돼, 안 돼.
아, 사준이랑 팬돌이.
그러면 그 뭐야 할머니하고 했을 때
사준이.
해봐.
솔직히 말해서 이것도 몇 번 며칠 먹었습니까?
다운이가 캐치해봐.
안 먹어.
월요일 먹었고
이렇게 보잖아요.
맛있어?
화요일 쉬고
드세요.
월요일 먹었고 거의 쉬었고
화요일 쉬었고
발레리나.
이렇게 보면 아, 형수님 안 드세요?
누가? 야, 형수 이거 다 먹을 거야? 난 이거.
절대 안 돼.
어제 소주를
아니, 안 돼.
어제 은채랑 둘이서 한 5병 먹었어.
많이 먹었다고 어제.
이월드.
어? 아, 노래방 간다고?
노래방 가야지, 다운아.
이랑아 이거 안 들어가는데?
일어나 일어나.
옷 입어.
아, 이게 됐다.
예원아, 얼른 옷 입어. 가자.
오, 찍고 있네.
자, 가야지. 어디 가실 거요, 지원이?
노래방! 노래방.
저번에 갔던데.
아, 멜론 노래방?
선배님 애들 다 데리고 와요.
멜론 노래방 너무 좋아.
일어나 여기 놀러.
네,
풍덩 노래하고 싶어. 아까 노래방 갔잖아.
왜? 너 가기 싫지? 애들 놀러 가는 거지, 뭐, 우리 놀러 가냐?
아빠.
해줘.
아니
장독도 있어.
뭐야?
미신.
7층이야?
매실.
미신.
할머니한테 자전거 사주라 했는데 안 사줬어.
아니 이랑이 용돈이랑 다운이 용돈이랑 주게.
내가 차가.
아니,
놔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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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둬.
다.
놔둬, 놔둬.
왜 맨날 볼 때만 주려 그래요.
그래, 놔둬, 놔둬. 됐어, 됐어.
맨날 맨날 다음 주 또 꿈 꼬실 거예요.
그래.
아, 최부자 왜
많이 애들이 받았거든. 이번에 가가지고.
아, 그래, 놔둬.
있어요? 얘 진짜 아이. 첫
나중에,
괜찮아요.
번째 아이
주고 싶은
그래.
닮았어. 얘
마음인데 뭐.
나중에, 나중에.
두 번째 아이.
자, 가자.
세 번째 아이. 세 번째 아이가 진짜 여자긴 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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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닌데?
아. <laughs> 아야.
아, 배 아파.
자, 출발합니다.
그럼 이거는 스킬이야.
왜?
어디 있는데?
찍고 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찻길에서 이쪽으로 나와. 기다려야지. 빨리 들어가.
멈춰. 그렇지.
멈춰야지.
다운치를 멈춰서 가야지.
어때? 가자! 일어나! 가자.
나 여기 있어.
우와. 이쪽.
우리 저번에 소금을 나눠 보여. 아니. 이거 해야 돼, 아빠.
길방 가.
이거.
길방이 제일 컸지?
내가 해줘? 내 돈으로 해줘?
너 돈으로 해줘. 빨리. 지원이 돈으로 해줘. 지원이 출석! 자, 야, 봐, 지원이 노래. 지원이 형아, 지원이 형아, 지원이 형아.
우와! 잠깐만, 몇 점 나왔어? 몇 점? 몇 점, 몇 점, 몇 점? 몇 점, 몇 점, 몇 점? 99점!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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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우와, 잘한다!
이거 왜 안 찍고 있어? 이거 왜 이렇게? 이거 줘. 아니 그거 말고 여기 앞에 있는 거. 이거? 아니 이게.
힘이 없어.
아니 아빠 언제 줘?
야, 이거 봐봐. 이렇게 해갖고
돈.
밀어, 밀어.
이렇게 넣어. 이렇게 뭐야? 누가 눌렀어?
얘가 눌렀어.
내가 눌렀어. 야, 누르면 안, 너 누르면 안 된대. 놀아.
가자. 아니 남았어.
어, 아직도 남았어?
어.
그거 빨간 거.
10,000원 줬어, 10,000원.
과연, 과연.
아니 아빠.
여기, 여기. 여기, 딱.
에이, 어.
이제 세워졌다.
없으면 어쩔 수 없는 거지.
안 피곤해?
몇 점이야?
와, 337점!
우와, 330.
나.
자, 그 다음 누구야? 자, 기다려. 우와, 누구야?
아래 가보지도 않았어.
123. 우와.
아, 안 넘어.
안 넘어갔어. 그렇지. 123 똑같아.
123점!
가자, 가자. 이제 집에 가자. 많이 때려서 고장났다.
왜 이래?
그래, 알았어. 좀 기다려봐.
안 된다, 이거 고장났나 봐.
너 가자.
어, 간다. 지나겠다. 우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우와. 과연 점수는 460.
우리 아니 몇 점? 한 명 더, 두 명.
두 번씩.
그렇지. 나이스.
에이그 약하다.
아, 애들 때문에 그랬어. 자, 그 다음.
264점.
우와.
뭐야?
123.
123만 나온다.
오.
어?
우와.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401점. 한 번 더, 한 번 더.
401점.
우와. 432. 우와.
몇 점일까요?
과연.
400.
우와. 한 번 더. 끝까지, 끝까지. 우와.
다운타인데.
우와. 그렇지.
123점.
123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좋아.
때려! 세게!
우와.
13초.
자! 더 세게, 더 세게.
한 번 더. 네,
와, 1학년 점수 103점. 더.
발차기, 발차기.
고! 123점. 똑같아, 똑같아. 와.
자, 이제 가자, 가자, 끝났다.
가자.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가자. 아이고, 깔끔하다. <laughs> 마지막에 이거 하고 가야 돼.
해주고 가야 돼.
네, 가야 돼. 다솜 나와봐.
닭꼬치 먹을 사람. 뭐야, 다 먹어? 하나, 5명. 1학년은 닭꼬치.
다 먹어요. 닭꼬치만 해요?
아우, 새끼들.
닭꼬치만 해요?
내려와, 내려와. 올라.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여기 술래잡기 하면 안 돼. 위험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야. 아, 뛰지 마, 뛰지 마. 다솜아.
누나랑 지원이 형이랑 뛰어서 나도 뛰었어.
뛰면 안 되지.
와, 남타하네.
영통으로 알아?
매워.
나 이거 매워. 다 매워. 나
왔어.
선생님, 맛있어요.
응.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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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매운 거 아니죠?
6개.
금방 식어.
금방 식어?
날씨가 추워서.
금방 식어.
아니, 왜 안 먹어?
안 먹어도 돼요?
그렇지. 주댕이들 그냥. 오늘도 재밌었어요?
네!
재밌는 사람 소리 질러!
<laughs>
소스가 달아.
달아. 감기 걸리겠다. 장가라. 지원아.
장가자.
장가줘라 좀. 재밌었지?
안녕.
그래. 다음에 보자.
이랑 춥다는 차이도 먹어, 차이도.
안녕. 야, 들어가, 가봐. 들어가.
아빠. 아빠.
안녕. 차 온다. 자, 춥지? 빨리 가자. 차 온다. 기다려, 기다려. 딱. 아빠가 하나 먹게.
포카칩 새로운 맛.
두 개 다 먹으면 안 돼.
포카칩 새로운 맛.
야, 잘 사람이.
그거 1+1이야. 하나 더 골라. 하나 더.
처음 먹는 건데 근데.
누나
이거 누구 거야?
띵띵이요. 그냥 물맛에다가 추가한 거야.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거야? 지원이 거야?
네. 복숭아 맛이.
출발.
가자, 이제 출발.
기대를 해요.
재밌게 놀았지?
해요, 해요, 해요. 해요. 질러, 질러.
아빠.
아빠가
먹어줘.
지정이야, 이것도.
아빠 몇 시야?
아빠 먹어줘.
아빠 몇 시냐고?
10시 넘었어 지금.
10시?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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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10시 넘었어.
봐봐, 10시 48분이잖아.
10시 40분이야. 너 이제 혼났다, 이제 엄마한테.
김재훈 근데 아직도 안 자고 있던데.
게임하고 있겠지.
아, 그래? <laughs> 김재원 아직도 안 자고 있어. 이거 뭐야, 근데?
뭐? 아유, 그 피곤해지네.
에.
다솜이가 이거 사고 싶다.
자.
<laughs> 참나.
아, 싫어.
야, 반드시 앉으세요, 이제.
이렇게 하나
아, 알람을 왜 맞춰, 이 새끼야.
아니, 나 빨리 일어나야 돼.
아이씨.
일어나지도 못하면서 이것들이.
게임하려고?
하고 싶을 때 전화해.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
바이바이.
<laughs> 어?
바이바이.
안녕.
안녕.
어? 어, 안녕.
갈게.